한 선임이 후임에게 커피를 사줬는데 감사하다는 말 대신 투덜대는 말이 들려왔다는 사연이 전해져 화제입니다. 최근 직장인 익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예의 좀 지킵시다 라는 제목의 글이 공유되고 있습니다. 노원구청에서 근무한다는 공무원 A씨는 개인적으로 좋은 일이 있어서 출근할 때 스타벅스를 들러 다른 직원들의 커피를 사갔습니다. 그렇게 기분 좋게 동료들에게 커피를 나눠준 A씨는 뜻밖의 메시지를 받았다는데요. 막내 주임이 보낸 것이었습니다. A씨에 따르면 막내 주임은 주임님, 커피 사실 때 저는 벤티로 사주세요. 커피 하루 종일 마셔서요. 라고 말했다는데요. 커피를 사준 감사의 인사가 아닌 되레 더 큰 것을 요구하는 후임에 A씨는 짜증이나 힘이 쭉 빠졌다고 합니다. A씨는 자기 돈으로 사 먹으면 벤티를 사든 트렌타를 사든 마음대로 해라. 근데 사준 사람한테 저는 벤티요라니 라고 토로했는데요. 이어 그냥 공무원 그만두고 멱살 한번 잡아볼까 싶었다라며 아무리 들어온 지 좀 됐어도 기본 개념은 지키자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 또한 막내 주임이 개념 없다는 비난의 댓글을 달았는데요. 그런데 그중 노원구청 소속 공무원 한 명이 댓글을 달았습니다. 그는 커피 한 잔 가지고 별. 이거 제 얘긴 줄 바보가 아닌 이상 누가 모르겠냐라고 따졌는데요. 이어 치사해서 앞으로 커피 사달란 말 안 할 테니까 지워라. 누가 커피 한 잔 사 먹을 돈 없는 줄 아냐라고 덧붙였습니다. 해당 사연의 막내 주임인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으나 네티즌들은 본인 등판한 것 아니냐고 추측하고 있습니다.